오늘 소개할 인물은 마동석이다. 마동석의 본명은 이동석이다. 마동석은 천구백팔십구 년 부모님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면서 귀화를 하게 되었고 현재는 한국 국적이 아니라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영어 이름은 돈 리이고 그러면서 한국계 미국인 배우로 소개되고 있다고 한다. 상당히 거칠고 무서운 외형을 가졌지만 은근 행동이 귀엽다는 이유로 마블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영화 속 마동석은 대부분 시원한 액션을 보여주며 뻔한 결말이라고 할지언정 액션이 속 시원하다는 평이 있다. 처음으로 대중에게 각인된 작품은 비스티 보이즈다. 사채업자 역할로 나와 상대 배역이었던 하정우를 때리고 손가락을 부숴버리는 행위 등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실제 깡패가 아니냐는 소리가 있었을 정도다. 이후 부당거래, 범죄와의 전쟁 등 굵직한 작품들에 출연하며 점점 유명세를 탔고 이천십이 년 이웃사람이란 영화에 출연한 것이 마동석의 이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이 영화 속 마동석은 사이코패스 살인마마저 미친 듯이 패는 깡패 역할이었는데 실제로 사람들은 살인마가 불쌍해 보이기는 처음이다 라고 했다. 마동석은 이천십육 년 방송인 겸 트레이너 예정화와 열애 사실을 공개했고 이천이십일 년 결혼을 했다고 한다. 마동석은 이천십칠 년 자신이 곧 장르라는 것을 알리는 영화를 촬영하게 된다. 바로 범죄도시. 청소년 관람 불가 판정을 받았음에도 육백팔십팔만 명이나 봤고 이천이십이 년 범죄도시는 코로나 발생 이후 처음으로 천만 관객을 돌파하는 쾌거를 이뤘다. 마동석은 데뷔 전 퍼스널 트레이너였다고 한다. 미국에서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유에프씨 챔피언을 담당하기도 했다고 한다. 영화 속 액션 보면 그럴만도. 이후 이천이 년 영화 천군 오디션에 합격한 것을 계기로 서른 살에 한국에 들어왔고 배우 활동을 시작했다고 한다. 마동석의 누적 관객 수는 일억 명이 넘는다고 한다. 이천사 년 영화 바람의 전설로 데뷔한 마동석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누적 관객 수 억 육천팔백삼십만 천백십이 명을 기록하고 있다고 한다. 무서운 외형과 달리 귀여운 이미지까지 있어 광고계에서도 사랑받는 마동석. 마동석은 배달통, 식품의약품 안전처, 대검찰청 공익 광고, 핸드폰 광고, 노랑통달, 심지어 화장품 광고까지 찍으며 광고계에서도 발을 넓혀가고 있다. 마동석은 드럼을 잘 친다고 한다. 영화 뜨거운 안녕 촬영 당시 맡은 배역상 드럼을 못 쳐야 하는데 마동석이 드럼을 너무 잘 쳐서 감독이 되레 당황한 적이 있다고 한다. 마블 영화에도 진출한 마동석. 비록 작은 역할이었지만 그럼에도 이터널스에 출연하며 할리우드까지 진출하게 된다. 마동석은 대한 팔씨름 연맹 이사라고 한다. 마동석에게 팔씨름을 제안한 할리우드 스타가 있다. 그는 바로 드웨인 존슨. 드웨인 존슨도 마동석과 마찬가지로 영화만 찍었다 하면 다 때려잡는 역할로 주로 나오는데 이 둘의 팔씨름 대결이 성사될지 팬들은 기대하고 있다고 한다. 마동석을 쓰는 유일한 배역. 당연 마동석은 영화 속 시원한 액션들을 본인이 전부 직접 소화한다고 한다. 하지만 예전에 입은 무릎 부상으로 인해 무릎이 많이 좋지 못하다고 한다. 그래서 계단을 뛰어내려가는 신만 대역을 쓴다고 한다. 마동석이 출연한 영화는 주인공이 걱정되지 않는다. 보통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어떻게 되지 않을까 걱정되는 영화들이 주로 있지만 마동석은 어떻게 쟤를 때릴까만 생각하며 영화를 보게 된다고 한다. 지금 이 사진은 열여섯 살의 마동석이라고 한다. 열여섯 살이 맞나?
오늘의 인물 마동석이다.